안녕하십니까, 윤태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 이렇게 그 진짜 제가 힘들게 구한 이 미국 전투식량 엠알이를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이 엠알이는 그 여러분들 다들 옛날에 C레이션이라고 그 미국 전투식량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C레이션이 이제 이렇게 엠알이로 바뀌어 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그 지금은 무려 메뉴가 스물네 가지나 됩니다. 이게 왜 그렇게 메뉴가 많냐면은 그 채식주의자나 무슬림을 위한 메뉴가 따로 있을 정도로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 전투식량마다 메뉴도 참 다양하고 그래 미국 전투식량이지만 참 맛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전투식량을 사면서 그 메뉴 십오 번도 샀습니다. 그래서 그 십오 번은 저번에 가족들이랑 다 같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것도 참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구성을 한번 읽어 드릴게요. 진짜 네, 종류가 너무 많아서 외우기가 힘들어서 일일이 종이에 다, 다 써왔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발열팩, 발열팩 종이, 숟가락, 치킨 스튜, 메인 메뉴입니다. 초콜릿 맛 에너지바, 크래커 과자, 치즈 스프레드, 치즈 프레즐 과자, 사과잼, 코코아 가루, 자일리톨 껌 두 개, 고춧가루, 소금, 주스가루, 냅킨, 휴지까지. 이렇게 와 진짜 들어만 봐도 메뉴가 엄청나게 다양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엠알이 메뉴 십구 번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엠알이 앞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그거 영어들이 다 쓰여져 있고 여기 이렇게 그림들이 있습니다. 여기, 어, 그림이지만 어, 두 명의 군인이 그거 서로 마주보고 앉아가지고 총을 한 세 대 정도 세워놓은 다음에 같이 전투식량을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오, 이 왼쪽에 있는 사람은 여기 철모를 쓰고 계시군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철모를 벗고 계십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크게 엠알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엠알이 메뉴 십구 번 비프 패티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비프 패티, 뭔가 스테이크처럼 그래서 들어있는 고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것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뜯어보시면 되는데, 오, 진짜 포장을 아주 짱짱하게 해놨네. 오, 안되겠다. 가위를 써야겠다. 자, 제가 이렇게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이걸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이렇게 꺼내면 됩니다. 오, 이렇게 비닐로 한 번 더 이렇게 포장이 돼, 돼 있습니다. 네. 그럼 이 비닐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어보시면은 오, 많은 음식들이 들어있습니다. 네. 제가 이걸 다 꺼내갖고 내용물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물들을 다 꺼내봤습니다. 그럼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비프 패티, 자, 쇠고기 패티, 자, 메인 메뉴입니다. 체리 블루베리 cobbler, 자, 과일 파이입니다. Tortillas plain이라고 그 밀가루를 반죽하여 만든 빵입니다. 자, 치즈 스프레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케첩과 머스타드 소스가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그 다 하얀 색깔입니다. 우리나라는 그 빨간색과 노란 색깔인데 이것은 하얀 색깔입니다. 그 초코칩 쿠키. 자, 신기했던 게 이 안에 엠앤엠즈 초콜릿이 들어있습니다. 자, 주스가루입니다. 어, 저번에 먹었던 주스가루는 산딸기 맛이었는데 이것은 오렌지 맛입니다. 발열팩 받침용 종이 역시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뭔 영양 정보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오, 이게 소스입니다. 오, 소스가 다양합니다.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이렇게 자일리톨껌이 있고, 자, 자, 성냥이 들어있고, 오, 이거 성냥을 왜 주는 거지? 아무튼, 자, 설탕, 커피, 소금, 커피에 넣는 크림, 냅킨, 심지어 휴지까지 들어있습니다. 와우, 진짜 저번에 먹었던 한국 거랑 정말 차이가 나는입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스 타 먹을 때 쓰라고 주는 이 눈금이 그려져 있는 지퍼백, 그리고 드디어 메인 메뉴를 데워 먹을 수 있는 발열팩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이 윗부분을 뜯은 다음에 메인 메뉴인 쇠고기 패티를 이 안에다 넣으면은 이 안에 이렇게 핫팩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 쇠고기 패티를 이 안에다 넣고 여기에 물을 부어주면 주시면은 이렇게 발열이 시작됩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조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메인 메뉴를 데우기 위해 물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거 발열팩을 작동시키기 위해 이렇게 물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럼 이제 발열팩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발열팩을 이 윗부분을 뜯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뜯어 주신 다음에 그러면은 이렇게 벌려집니다. 이 안으로 여기 이 메인 메뉴인 이 쇠고기 패티를 이 안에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오, 이거 잘 안 들어가네. 네, 넣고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메뉴를 여기 발열팩 속에다가 넣어주신 다음에 이 물을 여기 이렇게 do not over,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물 경계선 여기까지만 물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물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물을 부은 다음에 여기 윗부분을 접은 상태로 여기 이 발열팩 받침대에다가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세워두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 하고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거 발열팩에다가 물을 넣은 다음에 그거 이렇게 윗부분을 접은 상태로 여기 받침 종이에다가 끼운 다음에 이 다른 메인 메뉴인 이 과일파이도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그럼 이 상태로 대략 십 분 정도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십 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럼 한번 지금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선은 정말 굉장히 따뜻합니다. 자, 자, 이 과일파이 꺼내주고, 자, 발열팩을 꺼내서, 자, 이렇게 그, 아, 자, 안에 들어있는 메인 메뉴를 꺼냅니다. 자, 그럼 한번 각각 다 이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한국 전투식량과 다르게 이거는 따로 그거 접시 같은 걸 안 주더라고요. 안 줍니다. 자. 오, 와우. 예, 진짜 여기 고기가 들어있습니다. 와우. 야, 진짜. 어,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크기가 좀 작, 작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과, 그 치즈 블루베리 그 cobbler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분이 이거를 여기다가, 어, 뿌려 먹으니까 다가, 어, 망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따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에 블루베리 냄새 같은 게 좀 납니다. 어? 자, 이렇게 잘 담아줍니다. 자, 드디어 모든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그럼 먼저 이 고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메인 메뉴인 이 쇠고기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건, 이것도 메인 메뉴인데 이건 후식 같습니다. 자, 체리 블루베리 cobbler 과일파이입니다. 어, 근데 파이보다는 약간 좀 소스같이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치즈 스프레드. 자, 이렇게 생겼고, 자, 그리고 케첩과 머스타드 소스입니다.
자, 그리고 이 토, 토르티야 플레인. 자, 이것은 그 밀가루를 반죽해서 팬에 구운 빵입니다. 오, 야. 이거를 그 여기다가 이 빵에다가 이 고기를 싸 먹는 겁니다. 그럼 한 번, 한 번씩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먹는 겁니다. 아, 이게 포크 숟가락이 아니라서 좀 불편하네. 음, 음, 살짝 매콤합니다. 음, 좀 맛있는데 그 우리가 흔히 먹는 스테이크보다는 좀 별로입니다. 어, 케첩 좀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케첩 찍어 먹으니까 좀 납니다. 머스타드 소스도 좀 찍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상당히 불편합니다. 음, 음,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음, 이 밀가루 빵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찢어서. 음, 밀가루 맛. 음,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 치즈 스프레드는 되게 어우, 짜, 어우, 어우, 좀 짭니다, 이게. 자, 이렇게 싸가지고 먹는 겁니다. 여기. 자. 음. 음, 이렇게 먹으니까 좀 맛있습니다. 음, 이거 좀 살짝 매콤합니다. 오. 그러면 이 후식인 것 같은 이 체리 블루베리 cobbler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서.
어우, 아우, 이게 생각보다 좀 답니다. 음, 소스는 아닌데 거의 소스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이거 주식들을 다 먹고 조금 이따 다시 이 후식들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먹었습니다. 어우, 네, 진짜 고기가 정말 상당히 매웠습니다. 어. 아무튼 그래서 가족들이랑 다 먹었고, 이제 한번 그럼 디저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 이거 이 초코칩 쿠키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우. 음, 음, 냄새 좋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이게 가루가 좀 많이 떨어지는 그 초콜릿입니다. 사브레처럼. 근데 이게 그, 그 초코칩 쿠키는 아니고 그냥 좀 곡물이 좀 들어가 있는 듯한 쿠키입니다. 오. 그리고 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 엠앤엠즈 초콜릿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한국 거는 비닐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 종이 비닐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역시나 우리가 다 아는 그 맛입니다. 이 가져온 물들은 그거 커피하고 그거 주스를 만들기 위한 물입니다. 이 큰 컵에다가는 이 오렌지 주스를 만들 거고, 이 작은 컵은 이건 뜨거운 물입니다. 여기다가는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주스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 와우. 이거 오렌지 맛입니다. 오, 와우. 예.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원래 이 야전에서는 이거 팩에다가 하는 건데 저는 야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컵에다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거, 예, 여기에다가는 커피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여기다가는 커피와 커피에다가 넣는 크림, 그리고 설탕을 넣을 겁니다. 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다 종이 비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아, 그럼 다 완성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거 다 만들어서 왔습니다. 우선은 이것은 오렌지 맛인데, 어, 이 오렌지 주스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오렌지 주스보다 색이 좀 진한 것 같습니다. 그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약간 그 탄산이 없는 환타랑도 좀 비슷한 맛입니다. 그럼 이 커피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다가는 커피에, 커피, 크림, 설탕을 넣었습니다. 어우, 역시 씁니다. 어, 제가 그거 커피는 안 먹는데 그 이거 마셔보니까 약간 우리가 흔히 먹는 그 맥심 믹스 커피하고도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 음, 그 외에도 이거는 그 미국 전투식량은 그 주식보다는 후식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일리토껌은 제가 교정 중이기 때문에 안 먹겠습니다. 어, 제가 저번에 아주 조금만 잘라서 먹어보니까 어, 입이 정말 시원해지더군요. 예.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거 미국 전투식량 엠알이 십구 번을 한번 맛있게 먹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상 윤태영이었고요. 추천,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